오늘 로마서 3장 말씀 큐티인에서는 제목을 새로운 의의 길, 새로운 의의 길이라고 잡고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은 스토리가 없어요. 그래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이런 데서 설교를 할 때 교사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스토리가 있어야 재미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풍랑이 이는 바다를 걸어가셨어. 그래서 풍랑을 멈추셨어. 죽은 사람을, 나사로를 살리러 무덤까지 가셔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외치셨어. 그랬더니 나사로가 둘둘 말린 그 모습 그대로 일어나서 나왔어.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 이런 누가 어디서 무엇을 했다라는 내용이 로마서는 없어요. 교리적인 내용을 쫙 담고 있습니다. 무슨 이론서처럼 교과서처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일어나신 지 몇 시간 안 되시는, 몇 분 안 되시는 새벽 시간에 이 로마서 말씀 딱 말씀드리면은 졸기 딱 좋은 그런 말씀입니다. 이게 나이가 어리나 연세가 높으시나 신앙의 연한이 짧으시나 기르시나 로마서 말씀은 조금 딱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딱딱한 말씀은 왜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이 딱딱하니까 넘기고 재밌는 것만 갈까요? 그게 아닙니다. 찬찬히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상으로 큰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는 이 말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 벌써 어마어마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로마서 3장에서는 의인이 한 명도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에는, 인간 중에는 의인은 없다라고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인입니다라고 내세울 수 없고 다 결국은 사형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특별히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영광 되신 하나님께 이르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 앞에서 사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갖다 버리고 싶어서 안 지키는 거는 아니잖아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고 싶은데, 마음으로는 참 주님 뜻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내 육신은 죄의 법을 따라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합니다. 그것이 율법의 역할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몽학 선생, 즉 초등교사와 같은 역할을 해서 보면 볼수록 따라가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닿으려고 하면 할수록 닿아지지가 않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는, 깨닫기까지밖에 못 가는, 그 이상 넘어갈 수가 없는, 율법으로는 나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가 없는 우리를 위해서, 야, 너네 인간의 의로 열심히 달려봤자 여기까지 올 수가 없구나. 하나님과 우리 간의 그 간격이, 죄인된 우리와 의로우신 하나님 간의 간격이 마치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와 저 태평양 건너에 있는 미국처럼 멀어서 우리가 뛰어서 갈 수도 없고 헤엄쳐서 태평양을 건널 수도 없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 수영 선수라도 태평양을 건널 수 없는 것처럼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을 해봤자 제주도도 가기 힘들죠. 하나님께는 도무지 갈 수가 없다. 그 어마어마한 간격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내 노력으로 맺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내려 퍼부어 주시는 은혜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십니다. 그 말씀이 22절 말씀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다. 그런데 하나님은 차별 없이 햇빛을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하실 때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죄인이나 좀 의로운 사람인 것 같아 보이는 사람이나 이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덧입혀 주시는 하나님의 의는, 그 은혜는 차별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도저히 저런 죄인은 안 된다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의를 제한하며 차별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하나님은 제한하지 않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내가 재단하고 제한하고 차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적용 질문 첫 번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존재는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면 정확하게 23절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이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의에, 의로우신 하나님에 가까이 다가가지조차도 못한다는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정확하게 딱 그 상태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영광, 영광 되신 의로우신 하나님에 이르지 못하는 것, 즉 단절을 뜻합니다. 끊어진 겁니다. 완벽하게 끊어져 버립니다. 우리가 가끔씩 텔레비전에서 불의의 사고로 이 척추 신경이 끊어진 사람들에 대한 사연을 만납니다. 여기선 신호를 보내는데 여기에서 0.1cm만 끊어져도 밑으로 아무것도 못 씁니다. 느끼지도 못하고 찔러도 찔른 줄도 모릅니다. 아파도 아픈 줄을 모릅니다. 그게 단절입니다. 단절. 이만큼만 끊어져도 밑에를 다 못 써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결과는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0.1cm의 단절이 아니라 여기에서 태평양 너머까지 단절된 것보다도 더 먼 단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끊어지고 단절이 되어버리면 결과는 사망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끊어지면 결과는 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렇게 읽어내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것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를 끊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결론적으로 다 죽어야 됩니다. 창세기에서 아직 인간이 죄를 짓기 전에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먹지 말라. 먹은 즉 정녕 죽으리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런데 그럼 다 죽어야 되잖아요. 다 죽어야 되잖아요. 다 사망의 구렁텅이로 빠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차마 보고 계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값없이 은혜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는데 그 방법이 어떻게 됩니까? 25절 연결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친히 화목제물이 되셔서 자기 피를 흘리심으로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신다는 말씀을 잊어버리신 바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통찰하시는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나중이 되시는 분이신데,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잊어버리실 수가 있습니까? 우리처럼 건망증이 있으신가요? 그게 아니라 우리 주홍같이 붉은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냥 확 덮어버리신 겁니다. 확 덮어버리셔서 하나님이 고개를 돌려버리십니다. 마치 원래는 우리에게 대하여서 고개를 돌리셔야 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원래는 우리를 버리셔야 되는데, 우리를 외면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대신 외면하시고 대신 버리셨어요. 그 피로 우리를 덮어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신 바 되었다. 싹 그냥 잊어버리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을 못하셔요. 잊어버려 주셨어요. 그래서 시편 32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죄가 있어요. 그런데 허물의 사하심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믿음으로 나의 죄는 잊어버리신 바, 간과하신 바 되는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의 죄는 가리워지고 그 자리에 덮어 씌워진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나게 되는 은혜를 주 예수를 믿는 자들이 경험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26절 말씀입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적용 질문 드립니다. 아직 죄인된 나를 위해 화목 제물로 세워지신 주님처럼 내가 책임지고 희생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 오직 믿음의 법으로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었으니 내가 잘한 건 없죠. 내가 한 것은 오직 죄뿐인데 주의 은혜로, 주의 한량없는 사랑으로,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죄를 간과하신 바 되는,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의가 덮어 씌워지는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잘한 게 없잖아요. 그 자랑할 게 없다라는 말씀이 27절에 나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근데 인간 본성은요, 자꾸 뭔가를 자랑하려고 합니다. 자랑하려면 비교를 합니다. 자랑하는데 왜 비교를 하나요? 생각해 보시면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 못 먹을 때는 쌀밥만 먹어도 그게 자랑거리였어요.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 전부 쌀밥 먹어요. 아무도 쌀밥 먹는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집에 전화기 있으면 그게 자랑거리였어요. 왜냐하면 전화기 있는 집이 몇 집 없었거든요. 지금 전화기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 없죠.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람 전부 전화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하는 거예요. 자랑을 하고 싶은데 옆을 둘러보니까 나랑 전부 똑같이 다 가지고 있어요. 뭐 옛날에는 신발도 못 신고 다녔었죠. 맨발로 학교 다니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는 신발만 사도 자랑이었는데 이제는 신발 안 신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신발 자랑을 못 한단 말이에요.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있고 쟤는 없는 게 있으면 그게 이제 자랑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합니다. 내 능력을 나한테만 있고 쟤들한테는 없는 능력을, 내 소유를 나한테는 있고 쟤들한테는 없는 소유를, 내 업적을 나는 했는데 쟤네들을 못 이룬 업적을, 내 집안을 쟤네들보다 조금 나은 것이 있는 내 집안을 비교하고 쟤네들이 나보다 못한 것을, 내가 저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것을 찾아서 비교합니다. 내가 쟤네들보다 낫지. 에이, 쟤보단 그래도 내가 낫지. 에이, 저거보다 내가 조금 낫다. 근데 이게 무슨 신발 자랑하고 밥 먹는 거 자랑하는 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랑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나온 우리 성도들끼리 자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자녀로 만들고 싶은데 아직 그 범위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또 아, 나는 그래도 좀 낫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랑을 합니다. 쟤는 안 돼. 하나님, 쟤보단 내가 그래도 좀 낫죠? 나는 그래도 십일조도 하는데요. 나는 일회에 두 번 금식도 하는데요. 쟤는 세리인데요. 나는 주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인데요. 그때 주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셨는지 다 기억하실 겁니다. 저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 듣지 않으셔. 듣지도 않으시고 저 가슴을 치는 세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신다고, 저 사람이 오히려 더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큰 자랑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혈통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게 가장 큰 자랑거리였습니다. 아까 그랬죠? 자랑은 비교를 낳는다고요. 그 말은 이 아브라함의 자손의 혈통을 갖지 못한 이방인들을 싸잡아서 이제 비교하는 겁니다. 쟤네들은 안 돼. 쟤네들은 뭘 해도 지옥이야. 아, 쟤네 뭐야. 아브라함의 자손 아니잖아. 약속의 자손이 아니면 그럼 지옥행이지. 이게 유대인들의 공통된 생각이고 비교였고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유대인들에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유대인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염두하고 들어보십시오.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조금 다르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은 다만 우리들만의 하나님이냐, 또는 저분들의, 저 사람들의 하나님은 아니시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30절로 이어집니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은 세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씀을 우리는 무덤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꾸 비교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괜찮은 부분을 그래도 찾습니다. 또 찾아요. 안 찾아야지 하는데 찾습니다. 그리고 깎아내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깎아내립니다. 제가 몇 가지 사례를 생각해 봤어요. 교회 안에서 이 중에 보면은 성경을 유독 많이 읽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마음속에 은근히 자랑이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생겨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랑이 생겨요. 마음속에 올라와요. 그리고 이제 물어보고 싶어요. 야, 너는 성경 몇 번 읽었니? 속으로 나는 성경 몇 번 읽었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의 얼굴을 뵈니 대부분 매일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입니다. 우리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자랑하려고 안 하는데 이런 마음이 생겨요. 저도 생겨요. 나는 새벽 기도 나오는데 너는 새벽 기도 안 나오지? 라는 마음이 은근히 생깁니다. 안 생기시나 봐요. 저는 생기더라고요. 어렸을 때 저는 특별 새벽 기도 나가면은 저희 교회에서는 포도나무 그림 그려놓고 포도 스티커 붙이면서 옆에 친구는 넌 포도 스티커 2개 붙었냐? 나는 20개 붙었는데 하면서 저는 자랑이 되더라고요. 헌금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은근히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에 야, 저거 내가 헌금한 돈으로 된 거야 하는 마음이 참 안 들려고 노력하시죠. 저도 노력해요. 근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쟤보다 헌금 많이 했는데 하는 생각이, 몰라요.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들더라고요. 봉사 열심히 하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지난번에 김장할 때 너 뭐 했니? 지난번에 주방 봉사할 때 너는 뭐 했니? 지난번에 청소할 때 너는 뭐 했니? 거꾸로 이야기하면 나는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이것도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고생하면은 남들은 뭐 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100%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당에 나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워지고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워지는 자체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태평양보다도 더 먼 거리에 간극으로 떨어져 있는 하나님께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앞에서 내 공로를 고작 성경 몇 번 더 읽었다고 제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목사님 아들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보다 성경을 읽어도 훨씬 더 많이 읽었습니다. 속으로 이제 넌 성경 몇 번 읽었니? 아유, 성경 그거밖에 못 읽어서 되겠니? 야, 성경이 그렇게 말 안 하는데 에이, 그것도 몰라? 하는 마음이 저도 모르게 생기더라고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소로운 일이겠습니까? 사실은 하나님 앞에 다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 될 죄인들인데, 단절됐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저를 향한 말씀인데 이렇게 비교하면서 내 자랑하고 남을 무시했으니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것인가 하고 되돌이켜고 또 되돌이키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가 열심히 뭔가 노력한다고 열매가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나니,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는 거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아무리 열심히 무슨 노력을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뭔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거를 저는 이렇게 비유하고 싶어요. 내가 포도를 맺고 싶은데 안 맺어지는 거예요. 용을 쓰다가 포도를 너무 맺고 싶으니까 시장 가서 포도를 사와가지고 테이프로 붙여놨어요. 남들이 보기에는 이야, 참 대단한 포도송이를 주렁주렁 맺었네. 근데 저는 압니다. 사실 저거 시장에서 갖다가 테이프로 붙인 건데 시간이 지나면은 그 포도 뚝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못 맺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맺은 게 아니거든요. 뿌리에서 아무것도 들어온 게 없이 시장에다 사가지고 테이프로 붙인 포도잖아요. 그게 갖다 붙인 테이프로 갖다 붙인 포도인지 열매 맺은 포도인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들도 압니다. 나 자신은 알아요. 딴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열매 맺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내가 너희 안에, 예수께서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주님을 꽉 붙잡고 놓지 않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미신 손을 붙잡을 때, 우리의 시선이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 안에 거할 때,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간과하심으로, 주님의 의를 우리에게 덮어 씌워 주심으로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마지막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구원의 소식을 전해야 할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이방인으로 있는 나의 가족과 이웃은 누구입니까?